중학교 2학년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마스터하기. 문제 그림은 광합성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먼저 문제를 풀고 싶은 학생들은 일시 멈춤해 놓고 문제를 풀고 다시 재생시키세요. 그럼 그림을 해석해 볼까요? 지금 이렇게 요 표시로 올라오고 있는 A는 물이 됩니다. 그리고 기공을 통해서 지금 요 모습 B는 이산화탄소가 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그리고 지금 햇볕이 있죠. 빛 에너지를 나타내죠. 빛 에너지. 빛 에너지를 받으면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뭐가 생성이 된 것 같죠? 이 생성된 모습, 즉 처음에 생성된 산물 좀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최초 산물은 포도당이 최초 산물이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D의 모습은 즉 포도당이 여러 개 겹쳐 있는 이 모습이죠. 그래서 D는 녹말이 되고요. 녹말. 그럼 마지막 E가 남았는데요. E는 지금 요 모습, 즉 기공을 통해 다시 밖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E는 산소임을 확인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그럼 1번부터 문제 풀어볼까요? 1번 A는 물이다. 네, 맞는 얘기죠. A는 물이 맞습니다. 2번 B는 이산화탄소이다. 네, 2번도 이산화탄소 맞습니다. 3번 C는 물에 잘 녹는 B로 바뀌어 체관을 통해 식물의 각 부분으로 이동한다. C는 물에 잘 녹는 D로 바뀌어 녹말은 즉 물에 잘 녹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도 틀렸고요. 체관을 통해서 식물의 각 부분으로 이동하는 것은 D로 바뀌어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D로 바뀌어서 저장이 되고, 여기서 좀 중요한데 별표를 칠게요. 즉 밤이 되면 설탕 설탕으로 바뀌어서 체관을 통해 식물의 각 부분으로 이동이 됩니다. 즉, 그림에서 보면 이동되는 모습, 이렇게 이동되는 모습 보이시죠? 이 이동되는 모습, 즉 여기서 두 개씩 이당류로 보이는 여기는 설탕의 형태로 이동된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이 틀렸네요. 4번 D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과 반응하여 청남색을 나타낸다. D, 즉 녹말은, 우리가 녹말이죠. 녹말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과 반응해서 색깔도 좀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네요. 청남색, 청남색을 띱니다. 네, 맞는 얘기죠. 5번 E는 호흡에 이용되기도 한다. E가 산소라고 했죠. 산소는 모든 생물의 호흡에 이용되죠. 그래서 5번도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면 답은 3번입니다.